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시블레이저에서 가져왔습니다. 새로운 유형의 데스크톱 ASE 광대역 광원입니다. 싱글 모드 파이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광대역 광원의 측면입니다. 100, 240V의 광범위한 전압을 지원합니다. 파장 범위는 1780nm, 2000nm입니다. 뒷면에 전원 스위치를 켠 후의 LCD 화면 상태입니다. Emission 버튼을 켜면 active 레이저가 켜집니다. 이 새로운 모델의 LCD 디스플레이는 터치스크린입니다. ASE 광원에 대한 시험 보고서입니다. AC 전원을 연결합니다. 섀시 뒷면에 빨간색 전원 스위치를 켭니다. 섀시 앞면이 emission 스위치를 켭니다. 터치 스크린에서 액션 레이저를 켜도록 조정합니다. 이것은 전원 조절이 불가능한 ASE이며 레이저 on off 상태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시블레이저에서 더 많은 레이저 제품을 확인하세요.